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날씨가 우중충해요. 일기예보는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비는 안 오고 날씨만 무겁습니다. 네, 그래도 이쁜 다육이는 오늘도 이쁘고 계속 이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있잖아요. 가격 너무 저렴하게 잘 나왔어요. 스프레드 마리아가 12,000원에 나왔습니다. 대박 아닙니까? 아, 진짜 멋집니다. 수영이 얼마나 잘생겼는지, 예, 어릴 때부터 표가 납니다. 언니 한번 볼까요? 언니가 이렇게 되는데. 예, 언니가 완전 카리스마가 짱짱 넘치고요. 예, 정말 멋지거든요. 언니는 20,000원이네요. 언니는 짱짱 먹어 이렇게 멋집니다. 동생도 이렇게 되겠지요. 스프레드 마리아 언니는 20,000원이고요. 동생은 12,000원입니다. 넘어갑니다. 옥빛입니다. 와우. 끝내주죠. 예. 너무 좁은 데 있어 가지고 얘가 임무를 제대로 발휘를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넓은 데 심어줬죠. 가격은 똑같고요. 잘생겼죠? 예, 환엽에다가 멋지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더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더 자리를 잡아서 먹으면 환상이겠지요. 네. <laughs> 옥빛 10,000원입니다. 아, 깔끔합니다. 네, 홍등입니다. 오, 얼굴 진짜 얼큰이죠. 예, 얼큰하게 얼큰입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10,000원입니다. 예. 어우, 예, 색깔이 물이 들고 있죠. 노숙하고 있으니까. 오, 예. 요거는 병든 건 아닌 거, 벌레가 와서 잠깐 갉아먹은 거. 어쨌든지 간에 홍등은 10,000원입니다. 넘어갑니다. 네, 페라폭스입니다. <gasps> 예, 완전히 묵음이 짱짱합니다. 예, 완전히 짱돌입니다. 짱돌. 예. 얘도 분갈이 잘해서 해놓으면 짱 멋질 텐데, 얘도 이제 세수를 좀 더 몇 번 하고, 예, 햇빛을 좀 더 보고 노숙을 하면 멋져지겠죠. 와, 며칠 동안 엄청 더웠는데 오늘부터 기온이 좀 내려갑니다. 네, 페라폭스 7,000원입니다. 네, 블랙탄이 블랙탄 하고 있습니다. 예, 레드탄은 레드탄 하고 있고 블랙탄은 블랙탄 하고 있습니다. 끝내줍니다. 사이즈 뭐, 예, 아이들 색감하며, 예, 멋집니다. 멋져요. 짱짱하게 잘 버티네요. 며칠 뜨거운데도 잘 버텨내는 블랙탄 군생 12,000원입니다. 네, 와우, 완전히 얼큰이 마시멜로입니다. 중품, 중제품을 가고 있습니다. 애가 지금 묵어서 물 들려고 하고 있죠. 끝내줍니다. 진짜 붉게 물들거든요. 너무 환상적입니다. 제가 이 마시멜로를 좋아해서 찾았는데 저번에 설명드렸죠. 데리고 왔는데 아이가 봐도 봐도 매력적입니다. 여기는 쌍두입니다. 자연군생이죠. 예, 오, 막 끝내주잖아요. 끝내주지 않습니까?
예, 마시멜로 25,000원입니다. 아우, 상당히 미녀예요. 예, 정열에 불타는 다육 마시멜로입니다. 잘생겼죠? 네, 멋집니다. 애기도 달고 있네. 이 친구는 마틴스입니다. 마틴스. 오, 예, 얘는 대성알라입니다. <laughs> 대성알라입니다. 대성알라이. 대성알라이 우리 좋아합니다. 네, 마틴스 10,000원입니다. 아, 이 아이는 물이 들어야 되는데 물이 안 들고, 예, 덩치만 이렇게 좋아서 짱짱합니다. 레드 라인입니다. 빨개지겠죠. 그러면 장래를 봐서 여러분들은 얘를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이즈도 좋고 레드 라인 그 자체에 레드한 아이, 예, 아우, 멋집니다. 요걸 외두가 있었는데 심었더니 오, 멋지던데요. 예, 멋져버리는 레드라인 12,000원입니다. 네, 가격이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 노마드 군생입니다. 자연군생 8,000원입니다. 오, 정말 무겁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좁아가지고 분갈이를 해줬단 말입니다. 해줬더니 아이들이, 아, 다리를 뻗어요. 여기서 이제 다리를 쭉 뻗으니까 물이 이제 조금 빠지고, 예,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물이 듭니다. 얘는 묵둥이기 때문에 다시 물이 이렇게 들죠. 예, 사이사이에 이렇게 하엽을 떼고 싶습니다. 예, 하고 나면 하엽이, 예, 노마드 자연군생 8,000원입니다. 어우, 이쁩니다. 이뻐요. 네, 넘어갑시다. 네, 파랑새입니다. 몇 마리 없는데 너무 익어가지고 이뻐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파랑새 이쁘죠? 예, 분홍새 되고 있습니다. 오, 예, 이쁩니다. 그 옆에 레드샷. 야, 열정의 레드샷. 야, 진짜, 아, 레드를 샷 하겠습니다. 진짜. 오, 너무너무 이뻐요. 계속 노숙하고 있는데 이러면 진짜 얘는, 야, 면역력 짱입니다. 짱짱. 예, 레드샷 12,000원입니다. 오, 끝내주는데요. 예. 예, 줄리아나 6,000원입니다. 오, 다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불긋불긋불긋불긋하죠. 예. 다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줄리아나 6,000원입니다. 예, 난립니다. 난립니다. 예, 이거 제가 색칠한 거 아닙니다. 제가 알아서 이렇게 됐습니다. 예. 예, 묵둥이 레드 와인입니다. 와, 얘는 진짜 짱돌인데 언제 뻥 터질지 알 수 없는 아이입니다. 레드와인이 진짜 고급지고 이쁘거든요. 가격이 요새 많이 내려갔는데 얘는 묵둥이입니다. 이래봬도 얘가 묵둥이입니다. 올해 장짝 묵어서 꼼짝 말하고 있습니다. 희한하네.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레드와인. 예, 이런 아이들은 사계절 다 보냈는데도 요대로 건강합니다. 물이 천천히 들면 잘 빠지지도 않습니다. 레드와인 8,000원입니다. 아우, 블랙퀸은 진짜 요새 저한테 위로를 주네요. 와, 진짜 고급지면서 이쁘게 이쁘게 물이 듭니다. 아이고, 이쁩니다. 요 스타일이 있고요. 요 스타일이 블랙퀸이 있고 또 갑니다. 다른 스타일 보러 갑시다. 네, 요거는 다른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블랙퀸 8,000원짜리, 블랙퀸 13,000원짜리. 얘는 사이즈도 좀 크고 많이 묵둥인데다가 쟤도 자연군생이지만 얘는 완전 사이사이에 자구들이 엄청나게, 예, 사이즈도 훨씬 크고 묵어가지고 난리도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요거는 블랙퀸 13,000원짜리입니다. 예, 그렇게 가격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쉐리가요. 와우, 끝내줍니다. 완전히 묵어서 완전히 <laughs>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고 있는 쉐리. 예, 요 또 뒤뜰에 나와가지고 또 완전히 묵어서 완전히 진하게 물들고 있습니다. 쉐리 12,000원입니다. 와, 너 진짜 대단하다. 예. 네, 미니 누벨라가 노릇노릇해지고 있습니다. 노릇노릇해진다는 건 뭐냐면 빨갛빨갛해져 가고 있다는, 예, 길목에 서 있습니다. 얼마나 이뻐지는지 모릅니다. 누벨라가 예, 조그만 아이 키웠다가 시집을 갔는데 슬쩍 지나가는 영상을 보고 바로 데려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미니 누벨라, 예, 정말 이뻐지는 아이. 아, 진짜 나중에 이뻐지면은, 아, 진짜로, 진짜로 기대됩니다. 미니 누벨라 10,000원입니다. 네, 아메스트로 25,000원입니다. 중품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묵음이 막 확실하죠? 예, 멋진 아메스트로 25,000원입니다. 네, 누다가 물이 지금 안에서도 물이 잘 들어가지고 들고 더 빨개지고, 예, 멋져지죠. 예, 누다입니다. 20,000원입니다. 예, 중제품입니다. 예, 계속 무르익고 있습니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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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예. 목대가 보이시나요? 예, 건강하죠. 깨끗합니다. 네.
네, 솜니엄입니다. 예, 대품입니다. 40,000원입니다. 가격 착하죠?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얼굴 하나가 제 손, 예, 이렇게 됩니다. 예, 계속 자구를 또 내고 애도 크고 물도 들고 멋집니다. 섬니엄 40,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군생입니다. 얘도 40,000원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멋집니다. 예, 뭐 1도 하나씩 해도 가격이 그런데 그죠? 예, 안 떼겠다. 조금 나중에 떼야 되겠다. 예, 카시오 적금 40,000원입니다. 네, 잘 생겼습니다. 얘는 홍상생술 대품입니다. 아유, 자구도 하나 딱 달고 있고요. 요거는 30,000원입니다. 가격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가격을 몰라서 제가 이 대품입니다. 분갈이 다 돼 있는 대품. 들어올 때 비싸게 들어왔어요. 그런데 요새 뭐 다들 뭐 하고 하니까, 예, 홍상생술, 예, 30,000원입니다. 아, 이거는, 예, 가격 정말 착하네요. 갑니다. 네, 동운철화 15cm 분에 있습니다. 15cm 분에 잘 생겨있죠. 잘 익어 있습니다. 예, 신짜배기 아니고요. 좀 묵은 아이입니다. 묵은 아이 잘 되고 있으면 요 끝에 요렇게 노릇노릇하면서 끝에 점이 손톱이, 예, 까맣까맣하니 있는 게, 예, 이 아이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동운철화 가격도 저렴하죠. 초보분들 철화, 창철화 무섭다 하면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키워보시고 다른 아이도 키워보시면 경험 삼아 잘 될 겁니다. 네, 블루코나. 블루코나가 되게 매력적이고 이뻐요. 여기 가격도 착하고 15,000원인데 요 친구가, 아, 그러나 나는 그럼 좀 작은 아이를 키워보겠다 하면 동생을 보러 갑시다. 짜잔, 레드코나. 예, 아우, 이쁘죠? 7.5분에 있는데요. 짱짱 얼마나 이쁘게 키워졌는지 이쁘게 물들어서 왔습니다. 예, 블루코나 7,000원입니다. 네. 오늘 몇 개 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선물도 하고 합식을 하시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7.5분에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네요. 아우, 그 옆에 추비반이 있습니다. 오늘 완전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추비반이, 1두가요 8,000원씩 해요. 근데 이거 지금 자연군생입니다. 이 꼬지로 된 아이인데 기본이 뭐 2두 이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압니다. 예, 2두도 없고 3두씩 막 있고 엮여 있고 막 장난이 아닙니다. 추비바니가 가격이 꽤나 나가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싸게 나왔는지 저도 알 수 없지만 감사하게 데려왔습니다. 추비바니 12,000원입니다. 저렴할 때 데려가세요.
우왕, 멋집니다. 멋져요. 예, Anything. 예, 잘생긴 Anything 분갈이 싹 해줬습니다. 멋지죠? 네, Anything 12,000원입니다. 예. 여기서 더 진하게 들어갑니다. 진하게 헤라하고 좀 비슷하게 색깔이 물드는 것 같네요. 그죠? 네, 넘어갑니다. 여기 앞 천지가 2두가 18,000짜리 하나 단품이 있습니다. 천지가 진짜 이쁘거든요. 이거 큰 화분입니다. 큰 화분. 예, 천지가 하나 딱 있더라고요. 어이구, 쌍두로 데리고 왔지요. <laughs> 어찌합니까? 데리고 와야지요. 이쁜 아이는. 네, 요 얼굴이 몇 개냐? 4개네요. 얘 이름이 누구냐면 루비샤인입니다. 요 루비샤인이 요 단품이 10,000원인데요. 예, 루비샤인 요 아이가 단품이 10,000원입니다. 예, 요거는 군생인데요. 와우, 요거 지금 12cm 분에 딱 돼 있는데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짱짱하고 이쁘죠? 네. 요거는 18,000원입니다. 18,000원 루비샤인. 이거 지금 이름표를 어디다 뒀는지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저 단품 하나 아이를 있는 걸 데리고 왔는데 요거는 18,000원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색감이 끝내줍니다. 네, 요것도 단품입니다. 킹스웨이. 15cm 분에 제가 좋은 흙에다가 딱 심어놨습니다. 킹스웨이 진짜 고급지고 멋지거든요. 잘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콩나물이 분갈이 잘 해놨으니까 잘 클 겁니다. 이거는 콩나물이 분갈이 해놓으면 잘 크거든요. 예, 맞는데. <laughs> 킹스웨이 30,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마블금입니다. 마블금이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데 얘는 진짜 묵둥이입니다. 완전 핑크핑크 하고요. 그 다음에 돌기가 쫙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12cm 분에 지금 심겨져 있거든요. 10,000원 가겠습니다. 10,000원. 그래서 가격을 적어 주셔야 돼요. 콩나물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뺄 때 보면 마블금 12,000원이네 하면서 또 12,000원 적거든요. 제가 10,000원 해놓으면 거기 가격을 적어주시면 제가 보고 10,000원 이렇게 합니다. 마블금 10,000원에 여러분들 12cm 분에 있습니다. 여기에 마사만 올려서 톡톡 해주시면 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어우, 내일 되면 바로 벌써, 예, 금요일이 됩니다. <laughs> 목요일 다음에 금요일은 누구든지 다 아는데 새삼스럽습니다. 네, 어우, 뭐 오늘은 좀 한숨을 쉬고 가겠습니다. 어우, 너무 더웠었던 이틀 동안, 예, 시간들을 보내고 다시 또 시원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내일 또 찾아옵니다. 아침 다육 드라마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뿅.